예, 아유, 죄송합니다. 예, 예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여러 가지 좀, 좀 시끄러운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 사람들이 저지른 그 막대한 부는 어디로 갔을까를 문득 생각하게 됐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배가 아프더라고요. 예, 그, 그래서 이제 그것부터 시작이 됐는데 어쨌든 뭐 불법적으로 많은 뭐 범죄들을 저지르고 막대한 부를 그 축적한 사람들의 돈을 유쾌하게 상쾌하게 털어서 뭐 이렇게 가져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, 요, 요런 생각에서 처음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.
쭉 끝까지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. 야, 정말 많은 취재 검정색 수트로 한번. 아, 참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특히 이번 격 단단하고 두꺼운 주먹. 어우, 한눈에 봐도 뭐 싸움깨나 하게 생긴, 예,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예, 세 번 해야 돼요. 예, 가운데.
십오 년 전에 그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유쾌함과 또 통쾌함 이런 거를 얘기 들었을 때 어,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았고, 또 감독님이 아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를 하셨지만 송승헌이 배우, 배우 송승헌의 이미지가 아니라 또 조금은 어, 실제 송승헌 친구들과 장난칠 때의 모습, 또 뭐 선후배들과 이런 편한 모습들을 강하리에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.
음.
그 얘기가 모르겠습니다. 제 배우 인생에 도움이 될지는 <laughs> 모르겠는데 어, 송승헌이 저런 연기, 저런 톤, 저런 연기를 하는 거를 뭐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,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밝음 또 경쾌함이 어, 너무나 욕심이 났었고요. 그래서 어, 정말 꼭 같이 하고 싶다고 저도 말씀을 드렸고.
네. 음.
오토바이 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오토바이 음, 어렸을 적부터 어, 액션이 어, 액션 연기를 기회 되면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, 플레이어라는 <laughs> 작품을 만나게 되어서 약간 소원 성취하는 것처럼 열심히 임하고 있거든요.
네.
웬만한 이제 운전 씬은 위험하지 않은 선에서 제가 다 소화하고 있습니다.
아, 대단한.
그런 드라마의 업그레이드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
그래서 소위 말하는 선수들이 어, 각각 개개인이 아니라 이 네 명의 선수들이 모였을 때 주는 어떤 그런 케미와 또 개개인을 봤을 때는 조금 어리숙하고 또 친근감도 가고 뭐 그런 캐릭터들이지만 모였을 때 이 나오는 어떤 그런 시너지, 뭐 그런 시너지와 팀워크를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요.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아, 나도 이런 친구들, 이런 지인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친근하고 재밌고 또는 든든하게, 예, 이렇게 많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, 이어서 네, 한 번 더 준비하는 모습 한 가지. 예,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어, 라이딩하는 모습 우리 정수정 씨 너무 좋아요. 어, 주먹 요정 태원석 씨, 그리고 우리 강아리, 아, 모든 플레이어를 아.